소름 돋는 신앙의 고수들은 사실 세상이 보기에 가장 바보 같은 선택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상처받을 게 뻔한 자리, 나를 이용하려는 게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기꺼이, 그것도 아주 기쁜 표정으로 먼저 다가갑니다. 제가 예전 영상들에서 거룩한 거리두기를 강조하며 나를 지키는 법을 말씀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맞습니다. 내 영혼을 파괴하는 관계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신앙의 아주 소중한 기초 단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신앙이 주님 안에서 깊어지다 보면 이제 그 방어막을 스스로 걷어내고도 평안할 수 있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이 열립니다. 억지로 참는 고통이 아니라 내 안의 사랑이 너무 커서 상대의 날카로운 말들이 내 영혼에 닿기도 전에 녹아버리는 영적 고수의 단계, 즉 제자의 영광에 진입하는 것이죠. 혹시 과거의 아픔 때문에 거리두기라는 이름 뒤에 숨어 마음의 문을 꽉 닫고 계시지는 않나요? 씨에스 루이스는 상처받지 않으려 마음을 꽁꽁 싸매는 것 자체가 이미 지옥의 안전함일 뿐이라고 우리에게 냉철하게 경고합니다. 오늘 관계의 상처로 다쳤던 여러분의 마음에 거룩한 환기를 시켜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아물지 않았던 상처가 아물고 다시 한번 사람을 향해 기꺼이 손 내밀 수 있는 하늘의 용기를 얻게 되실 겁니다. 영상 시작 전 이 거룩한 변화가 꼭 필요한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선한 영향력을 더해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누군가의 닫힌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자, 이제 더 넓은 성장의 서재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적 내공이 깊은 고수들이 보여주는 관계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악을 선으로 갚는 하늘의 부유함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사실 이 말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하지만 동시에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무례하게 굴거나 나를 이용하려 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를 세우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거룩한 거리두기도 사실 이 지점에서 시작된 것이었죠. 나를 공격하는 사람으로부터 내 영혼을 보호하기 위해 잠시 담장을 쌓고 물러나는 것, 그것은 분명 지혜로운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적 내공이 쌓인 사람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들은 단순히 물러나는 데서 멈추지 않고 오히려 그 악한 상황 속에 선을 던져 넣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바보라고 부르기도 하고 호구 잡혔다고 비웃기도 합니다.
하지만 영적 고수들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착해서가 아니라 소름 돋을 정도로 넉넉한 영적 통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런 통찰을 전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덕목은 단순히 좀 더 나은 도덕성을 갖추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들어와 내가 전혀 다른 종류의 인간으로 변하는 것이라고 말이죠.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밥을 한 끼 산다고 가정해 봅시다. 내 지갑에 만 원밖에 없을 때는 천 원 한 장 쓰는 것도 벌벌 떨리게 됩니다. 누가 내 돈을 뺏어갈까봐 경계하고 거리두기를 하게 되죠. 하지만 내 지갑에 셀 수 없을 만큼의 막대한 자산이 있다면 어떨까요? 누군가 내 돈을 좀 가져가거나 무례하게 굴어도 그저 웃으며 넘길 수 있습니다. 내 잔고에는 아무런 타격이 없으니까요. 영적 고수의 관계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인정이나 대우에 목매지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무한한 사랑과 인정을 독점적으로 공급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상처받을 자리임을 알면서도 기꺼이 들어갑니다. 상대방이 나를 이용하려고 독한 마음을 품고 다가와도 고수들은 그 독을 삼키고도 남을 만큼 커다란 선의 바다를 품고 있습니다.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상대방의 악함이 내 평안을 깨뜨리지 못하는 상태에 이른 것이죠. 이것은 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높은 차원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의 무례함 때문에 마음이 좁아져 계신가요? 이제 거리두기라는 방패 뒤에서 나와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의 부유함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진 선함이 아니라 내 안에 흐르는 주님의 생명이 여러분을 가장 영광스러운 관계의 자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함께 소중한 결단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이 영상의 댓글창을 여러분의 영적 잔고를 채우는 선포의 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저를 따라 이렇게 댓글을 한번 남겨보시겠습니까? 악을 선으로 갚는 영적 거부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누군가 나에게 악을 던질 때 그것을 맞고 쓰러지는 피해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버리는 넉넉한 영적 부자, 즉 영적 거부의 삶을 살겠노라고 오늘 이 시간 다짐해보는 겁니다. 여러분의 이 짧은 고백한 문장이 실제로 여러분의 관계를 바꾸고 누군가에게 선물을 줄 수 있는 넉넉한 인생의 위대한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영적 내공이 깊은 사람들이 보여주는 두 번째 특징은 오래 참으며 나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깊은 신뢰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가장 견디기 힘든 순간이 언제일까요? 아마도 내가 하지 않은 일로 오해를 받거나 내 진심이 왜곡되어 비난받을 때일 것입니다. 이때 우리 마음속에서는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내 결백을 증명하고 싶은 욕구가 요동칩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는 분노가 치밀어 오르죠. 사실 예전에 말씀드렸던 거룩한 거리두기는 이런 감정의 폭풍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한 안전장치였습니다. 일단 거리를 두어 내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지키는 것 말입니다. 하지만 영적 성숙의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고수들은 여기서 놀라운 태도를 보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애쓰기보다 그 억울한 사정을 그대로 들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고수들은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판사가 되어 상대를 심판하려던 그 무거운 법복을 벗어버리고 진짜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모든 사건을 이관해버리는 것이죠. 이런 용기가 어떻게 가능할까요? 여기에는 씨에스 루이스가 말한 아주 중요한 선행 조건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아의 조용한 은퇴입니다. 루이스는 그의 책 순전한 기독교에서 겸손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겸손은 나를 낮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 대한 생각을 아예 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이죠. 우리가 상처를 받는 이유는 내 안에 나라는 자아의 과녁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화살이 날아올 때 그 과녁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이, 더 아프게 꽂히는 법이죠. 하지만 영적 고수들은 주님 안에서 이 과녁의 크기를 줄여나갑니다. 나를 비난하는 화살이 날아와도 내가 이미 주님과 함께 죽었음을 고백하기에 날아오는 화살은 그저 허공을 가를 뿐입니다. 예를 들어 교회에서 정성을 다해 봉사했는데 누군가 내 노력을 폄하하며 비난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전 같으면 잠을 못 자고 억울해 했겠지만 고수가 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사실 나는 그 비난보다 더한 죄인이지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그것으로 충분해. 나의 진심은 주님이 아시니 내가 직접 변호할 필요는 없어. 이렇게 내 억울함을 주님께 토스하는 순간 신기하게도 상처가 될 뻔한 상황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영광의 통로로 변합니다. 내가 나를 변호하기를 포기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나를 변호하기 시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비굴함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 편으로 모시는 가장 지혜로운 전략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찌르는 그 억울함을 주님께 맡겨보시겠습니까? 주님의 품 안에서 여러분의 닫혔던 마음이 시원하게 환기되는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영적 내공이 깊은 사람들이 보여주는 세 번째 특징은 내 곁에 있는 약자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세상은 힘의 논리로 돌아갑니다. 강한 자에게는 고개를 숙이고 나보다 약한 자는 이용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상식처럼 통용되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사회적 지위나 경제적 능력에 따라 은연중에 사람을 차별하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영적 내공이 깊은 사람들은 여기서 전혀 다른 길을 걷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힘을 나를 위해 쓰지 않고 나보다 연약한 자들을 섬기고 보호하는 데 사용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영적 고수들은 이 말씀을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식당에서 서빙을 하는 분들, 건물의 경비원분들, 혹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 말없이 꾸준히 일을 하는 소외된 이들을 대할 때 마치 예수님을 대하듯 정성을 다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매너가 좋거나 성격이 유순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소름 돋는 영적 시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저서 영광의 무게에서 우리에게 엄청난 통찰을 들려줍니다. 우리는 결코 평범한 사람을 만난 적이 없다고 말이죠. 우리가 매일 마주치는 그 평범하고 때로는 초라해 보이는 이웃이 사실은 장차 천국에서 우리가 감히 쳐다보지도 못할 만큼 영광스러운 존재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영원한 비극의 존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루이스는 경고합니다. 이 영원이라는 안경을 쓰고 사람을 바라보게 되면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게 됩니다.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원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나에게 그를 이용할 권리는 사라지고 오직 그를 사랑하고 섬길 거룩한 의무만 남게 되는 것이죠. 어느 회사의 임원 한 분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분은 부하 직원들이 실수를 했을 때 그들을 몰아세우는 대신 그 책임을 자신이 짊어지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여러분이 실수할 때 그것을 감당해 주라고 주님이 세워주신 것이라고 말이죠. 이 얼마나 아름다운 영적 권위입니까? 세상은 그를 이용당하는 바보라고 할지 몰라도 하늘의 관점에서는 그분이야말로 예수님의 향기를 가장 진하게 풍기는 영적 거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곁에 있는 약한 이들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계신가요? 그들을 이용의 대상이 아닌 영광의 존재로 대접할 때 여러분의 삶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넓은 품을 가진 쉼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내공이 깊은 사람들이 보여주는 네 번째 특징은 가장 어렵지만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바로 상처받을 줄 알면서도 먼저 손을 내밀고 화해를 시도하는 거룩한 무모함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사도 바울은 그냥 화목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로서는, 즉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 먼저 움직이라고 명령합니다. 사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예전의 거룩한 거리두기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나를 지키기 위해 뒤로 물러났고 그것은 분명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적 고수의 길은 이제 그 안전한 울타리를 넘어 다시 사람에게로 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대방이 나에게 잘못했고 여전히 그 사람이 나를 이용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다 알면서도 먼저 다가가 손을 내미는 것이 가능할까요? 세상은 이를 두고 바보 같은 짓이라고 말할 겁니다. 또 이용당할 텐데 왜 먼저 사과하고 왜 먼저 연락하느냐고 비웃겠죠? 하지만 영적 고수들은 바보라서 당해주는 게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이용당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안의 사랑이 식어버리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네 가지 사랑에서 사랑한다는 것은 상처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상처받지 않으려고 마음을 닫는 순간 우리는 지옥의 안전함 속에 갇히게 된다는 것이죠. 영적 고수들은 상처받는 자리, 심지어 이용당하는 자리임을 알면서도 기꺼이 그곳으로 뛰어듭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가 바로 예수님이 서 계셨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가 나를 배신할 것을 아시면서도 끝까지 그에게 떡을 떼어주셨던 주님의 심장을 고수들은 그 이용당하는 현장에서 비로소 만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이 자리가 더 이상 비참한 자리가 아니라 주님과 가장 깊은 우정을 나누는 지성소가 됩니다. 이용당하고 난 뒤에 억울함보다 주님을 닮았다는 영광스러운 기쁨이 그들을 압도해버리는 것이죠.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은 자존심을 꺾는 행위가 아니라 내 안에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이 저 사람의 악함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증명하는 영적 승리입니다. 내가 먼저 머리를 숙일 때 나는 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하나님의 평강을 지키는 자가 되고 저 사람의 양심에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여러분, 혹시 거리두기라는 명목 뒤에 숨어 여전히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지는 않나요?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오늘 주님은 여러분에게 그 안전한 감옥에서 나와 기꺼이 상처받을 용기를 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내가 상처받기로 결정하는 순간 신기하게도 그 상처는 더 이상 나를 아프게 하지 못합니다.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이미 모든 상처를 영광의 흉터로 바꾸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이 거룩한 무모함이 여러분의 관계를 다시 살리고 여러분의 영혼을 가장 높은 곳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이제 우리가 나눈 이 깊은 영성을 우리 삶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지 그 실천적인 방안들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나의 영적 잔고를 확인하는 일입니다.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누군가를 향해 다시 마음을 여는 일은 내 의지나 결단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내 안에 사랑이 없는데 억지로 쥐어짜다 보면 결국 더 큰 배신감과 상처만 남게 되죠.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씨에스 루이스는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과 비교해도 더 가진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Come, follow me towards the light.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내가 충분히 부유하다는 사실이 먼저 내 영혼에 가득 차야 합니다.
The journey is long, but we walk it together. Come.
매일 아침 기도의 골방에서 주님, 오늘 제가 누군가에게 이용당하거나 상처받아도 줄지 않는 하늘의 평안을 제게 부어주시옵소서라고 구해보십시오. 내 통장이 든든해야 남에게 베풀 여유가 생기는 법이니까요. 그 다음 단계는 아주 작은 구멍을 내어 거룩한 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거리두기라는 명목으로 꽁꽁 닫아걸었던 마음의 창문을 갑자기 다 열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아주 작은 틈 하나만 내어보세요. 평소 껄끄러웠던 동료에게 가벼운 아침 인사를 건네거나 사이가 서먹해진 지인에게 잘 지내시죠라는 짧은 안부 문자 한 통을 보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방의 반응에 목매지 않는 것입니다. 답장이 오지 않아도 괜찮고 상대방이 여전히 차가워도 상관없습니다. 나의 이 행동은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는 전략이 아니라 내 안에 갇혀있던 미움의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들이마시는 영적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는 비장의 무기는 바로 기꺼이 속아주기 게임입니다. 누군가 나를 이용하려 한다는 것이 느껴질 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호구가 되지 마시고 주도적으로 그 일을 선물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누군가 나에게 부당한 부탁을 하거나 내 공로를 가로채려 할 때 속으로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이 시간을 선물로 주는 거야 라고 말이죠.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꺼이 내어주는 것이라고 관점을 바꾸는 순간 여러분은 피해자에서 가장 고귀한 기부자로 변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말씀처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이 신비로운 비밀을 실제 삶의 현장에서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간관계는 결코 한 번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작은 적용들이 쌓이다 보면 어느덧 여러분의 마음은 그 누구도 상처 입힐 수 없는 거대한 바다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 그 어떤 선을 지우고 주님이 예비하신 더 넓은 사랑의 지평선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 넓어진 마음의 그늘 아래서 여러분 자신도 그리고 여러분 곁의 이웃들도 진정한 쉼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영적 내공이 깊은 고수들의 의외의 인간관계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나를 보호하기 위한 거룩한 거리두기를 지나 이제는 주님의 사랑으로 기꺼이 상처받을 자리까지 나아가는 그 위대한 성장의 여정을 말입니다. 우리가 보았던 네 가지 모습, 즉 악을 선으로 갚고 억울함을 주님께 맡기며 약자를 존귀하게 대하고 먼저 손 내미는 그 모든 행동은 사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흘러나오는 과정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우리가 부름받은 진짜 영광의 자리입니다. 여러분의 자아라는 과녁이 작아질수록, 여러분의 영적 잔고가 하나님으로 채워질수록 세상은 여러분에게 상처를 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상처는 누군가를 치유하는 별이 되고 여러분의 이용당함은 누군가를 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 각자의 영혼에 깊이 새기며 마무리를 해보려 합니다. 지금 댓글창에 나의 상처는 치유하는 별이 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내뱉는 이 한 문장의 고백이 그동안 숨겨왔던 아픈 기억들을 덮는 치유의 선포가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그 고백이 지금 어두운 밤을 지나는 누군가에게는 길을 안내하는 영롱한 별빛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이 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찬란한 밤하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더 이상 숨지 마세요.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그 광야로 나가길 원하십니다. 오늘 그 거룩한 환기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상처받을까봐 숨어 지냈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 안에서 넉넉한 마음을 얻어 기꺼이 사랑하고 기꺼이 내어주는 예수 제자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고통의 자리가 영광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넓어진 마음이 누군가의 쉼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주님의 깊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